유럽연합이 미국과의 무역합의 세부 사항을 두고 이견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당장 팔월 칠일부터 자동으로 발효되는 대미 보복 조치를 육 개월간 유예하는 대신 미국이 합의 내용을 지키지 않는다면 즉각 대응할 수 있다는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올로프 길 이유 집행위원회 무역 대변인은 미국산 항공기와 자동차, 버번위스키 등 총 구백삼십억 유로 규모의 상품의 추가 관세를 여섯 개월간 유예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조치는 미국과 합의가 불발될 경우 칠일부터 자동 발효될 예정이었습니다. 이유는 미국이 다른 추가 관세가 붙지 않는 십오 퍼센트의 all inclusive 관세율을 적용하기로 합의했다며 다른 국가들과 비교하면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상호 관세율에 기존 최혜국대우 관세가 추가되어 더 높은 관세율이 적용된다는 점을 부각하며 자국민을 설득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미국과 합의하는 세부 내용과 적용 시기를 두고 이견을 보이고 있어 불확실성은 여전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특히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 관세율이 단적인 사례입니다. 이유는 미국이 자동차 관세율을 현행 이십칠 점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인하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으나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에는 내용이 누락됐습니다. 또 철강 및 알루미늄에 대해서도 이유는 일정 수준의 물량까지는 저율 관세를 도입하기로 했다고 주장했지만 미 백악관은 현행 오십 퍼센트 관세가 유지된다고 밝히면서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유가 대미 보복 조치를 육 개월간만 유예하기로 한 것도 이 같은 우려를 반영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유 당국자는 대미 조치를 필요시 언제든 다시 꺼낼 수 있도록 냉동고에 도로 넣어두는 것이라고 비유하며 추가적인 혼란이 예상되긴 하지만 미 행정부가 그것을 지키지 않는다면 우리도 대응할 수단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